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야매세관의 세관장입니다. 오늘부터 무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해외 직구입니다. 네, 해외 직구라고 하면은 저희가 사전적인 의미로는 외국에 있는 물품들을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구매하고 구매한 상품을 국내에 통관하는 걸 보고 해외 직구라고 합니다. 해외 직구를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오늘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해외 직구 하시면서 문제 있거나 혹은 통관하시면서 문제 있는 제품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은 풀 수 있는지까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해외 직구를 하시면서 대부분의 분들이 신용카드로 그냥 결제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으세요. 예를 들자면은 신용카드에 있는 마에스트로 혹은 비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쉽게 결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흔히 보시면 저희 카드의 아래쪽에 보이시는 마스터 여기 마크가 있습니다. 이런 카드들로 결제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카드들로 그냥 결제하시게 되면은 혹여나 문제가 생기시게 되면은 반품을 하시거나 환불하실 때 큰 문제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없고자 제가 추천하는 것은 페이팔입니다. 페이팔이라고 하면은 결제를 이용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안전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내가 물품을 구매했어. 근데 제품에 하자가 있네? 이걸 어떻게 환불을 하지? 아니면 교환을 하지? 반품을 하지? 이런 부분이 있을 때 페이팔로 결제를 하셨다면은 구매자에게 요청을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페이팔을 통해서 환불 혹은 교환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페이팔의 시스템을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180일까지 물품이 지나더라도 문제가 있다면은 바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해외 직구를 하시게 되면은 최대 본인들께서 물품을 수령하는 기간을 한 달에서 두 달까지도 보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이외에도 TV나 휴대폰 이런 경우에는 한 달이 아니라 두 달까지 걸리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방지하고자 페이팔에서는 최대 180일까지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페이팔을 가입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페이팔을 가입하실 때에는 초창기에는 여러 가지 정보를 요구하게 되는데 이 정보들만 문제없이 다 기입을 하시고 이 문제가 발생하셨을 때 아래 영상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천천히 다시 알려드릴 테니 혹시나 가입하시다가 잘 모르시겠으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물론 제가 영상으로 페이팔을 가입하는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드릴 거니까요. 이 영상이 끝나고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페이팔을 가입을 하셨으면은 이제 결제 방법까지는 준비가 완료되셨어요. 그 다음에는 배대지를 가입하셔야 돼요. 자, 배대지가 뭐냐? 배대지라고 하면 저희가 흔히 배송 대행지를 줄인 말을 보고 배대지라고 합니다.
저희가 미국에 있는 아마존에서 물품을 구입을 하게 되면은 한국으로 운송까지 해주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아마존에서 구매를 하고 미국에서 제품을 받고 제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검수를 받기 위한 사이트를 보고 배송 대행지라고 합니다. 자, 배송 대행지를 본인들께서 가입하시게 되면은 본인의 고유 배대지 주소를 받게 됩니다. 이 주소를 가지고 미국에 있는 모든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여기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로 받으시게 되면은 본인이 문제 있다든지 아니면은 혹은 여러 가지 본인들께서 해결하시기 어려운 것들, 뭐 눈으로 바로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런 배대지에서는 기본적으로 검수를 해줍니다. 네, 검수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안내가 가게 될 거고요. 그 안내를 보고 교환이나 혹은 반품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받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대지까지 가입을 끝내셨으면은 이제 제품을 주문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자, 제품을 주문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뭘 하셔야 하냐? 이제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해요. 신청서. 자, 신청서는 배송대행지 사이트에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폼이 있습니다. 그 폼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은 본인이 받으실 주소, 이름, 번호, 전화번호겠죠. 전화번호, 그리고 개인 통관부호, 그리고 트래킹 넘버, 그리고 주문번호. 요 다섯 가지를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여섯 가지군요. 여섯 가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받으실 주소는 배송대행지에서 받았으니 문제없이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이름, 전화번호는 본인 거를 꼭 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세 개는 끝났지만 다음 개인 통관 부호가 뭐냐? 본인께서 제품을 외국에 있는 물품을 받으려면은 저희가 통관 부호라는 걸 받으셔야 돼요. 이거는 모든 사업자, 개인 다 공통된 번호이기 때문에 다만 신청하는 방법은 틀립니다. 이 통관부호라는 걸 받으셔야 되는데 개인 통관부호는 어디서 받으실 수 있냐? 네이버에서 개인 통관 고유부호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검색을 통해서 통관부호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 통관부호 사이트를 여러분들께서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인증을 하시고 P로 시작하는 번호가 쭉 나열되게 됩니다. 이런 P로 시작하는 번호를 받으시게 되면은 이 번호를 가지고 신청서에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번호를 기입, 네, 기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tracking number를 입력하라고 나올 건데 tracking number가 뭐냐면은 저희가 한국에서 흔히 아시는 운송장입니다. 운송장. 이 tracking number는 대부분 구매한 사이트에서 본인 메일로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혹은 메일이 못 받으셨다 하면은 사이트에서 조회를 하시게 되면은 tracking number가 나오니까 꼭 tracking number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Tracking number를 입력하시지 않게 되면은 신청서가 있더라도 배대지에서 미입고 처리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tracking number를 받으셔서 기입을 해주십시오. 간혹 가다가 tracking number가 이제 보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mailing이라고 해서 가장 싼 운송사를 사용하게 되면은 tracking number가 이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미리 여기 배송 대행한 사이트에서 문의 글을 작성하셔서 아, 내가 tracking 번호를 못 받았으니 이 제품이 오게 되면은 입력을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 입력을 하실 때는 당연히 제품의 사진, 링크 이런 것들을 꼭 첨부해 주시면 되고요. 자, 주문 번호도 같이 기입을 하셔야 tracking number가 없더라도 주문 번호를 보고 제품이 입고되었다고 안내가 가게 됩니다. 자, 제품이 입고가 되었으면은 이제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운송료가 나옵니다. 운송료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운송료가 나오시게 되면은 운송료를 이제 결제를 하시겠죠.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제품이 국내로 운송이 되게 됩니다. 비행기로요. 대부분 비행기로 운송합니다. 자, 비행기로 운송해서 이제 통관까지 왔습니다. 자, 통관 단계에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혹시나 이 신청서를 작성하셨을 때 축소 신고를 하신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짜리인데 100만 원짜리로 기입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명품 의류나 나이키 한정판 신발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이거 관세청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 당신 허위로 신고한 거 아니에요 해버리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쵸. 관부가세가 나오게 됩니다. 관부가세가. 만약에 심한 경우에는 관부가세뿐만이 아니라 가산세, 그러니까 벌금이죠. 가산세까지 나온 경우가 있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셔서 신청서에는 반드시 정확한 물품의 금액과 운송료를 꼭 기입해 주십시오. 자, 국내 통관 단계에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 바로 관부가세입니다. 자, 관부가세가 뭐냐? 관세와 부가세를 합친 말입니다. 자, 부가세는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국내 같은 게 모든 물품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10%가 나오는 세금입니다. 자, 이거는 뭐 흔히들 아시니까 뭐 상관없으실 거고요. 자, 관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 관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 연필이다. 연필 같은 경우에는 문구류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HS 코드가 85류, 아, 85류는 아니군요. 이제 95류 정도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연필 같은 경우에 이 HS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기본 관세가 8% 정도 됩니다. 8%가 정도가 되는데 이 8%라는 것은 이제 모든 것의 기본 관세이지만은 간혹 가다가 틀린 퍼센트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치즈 같은 경우에는 관부가세가 40%입니다.
40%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내셔야 되는 겁니다. 짤 없습니다. 자, 이게 모든 분들이 다 내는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자, 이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은 미국에서 수입하는 물품이겠죠. 본인들께서 미국에서 구매를 하셨다. 미국에서 구매하셨으면은 200불이죠. 200불 이하면은 안 내셔도 됩니다. 200불 이하면은 전자기기가 됐든 어떤 게 됐든이요. 자, 반대로 난 미국이 아니야. 미국이 아니면 어디신 거죠? 아, 일본이에요, 저는. 아, 일본이시라면은 150불입니다. 150불이 초과가 안 되셔야 관세를 안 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 150불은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이기 때문에 이것은 공통사항이고 구매하실 때 물품 가액에 대해서 반드시 주의하시고 금액을 꼭 준비하십시오. 자, 이 외에 지금 본인께서 이런 이제 복잡한 과정을 끝나시게 되면은 물품을 국내로 운송하시게 될 건데요. 자, 운송을 하시고 물품을 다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잖아요. 자, 물품을 사용하시면서 조금 문제가 되는 게 간혹 가다가 전자기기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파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중고로. 그러니까 중고로 파는 경우 휴대폰이나 TV 같은 경우에는 최소 3개월이나 6개월 정도는 사용을 하셔야 중고 판매하셔도 관세청에서 문제를 안 삼는데, 만약에 한 달 안 됐는데 나 못 쓰겠어, 중고로 팔아버리게 되면은 이것은 판매로 보기 때문에 벌금 혹은 과태료를 내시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절대 그런 행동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전자기기 말고 다른 거는 중고로 팔아도 되나요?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의류가 특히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의류, 식품, 뭐 여러 가지 잡화 이것들을 중고로 판매는 아니더라도 그냥 줄게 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문제가 돼요. 이 주는 것 자체도 관세청에서는 하나의 상업행위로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차라리 같이 드시거나 같이 보거나 그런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이제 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줘버리게 되면은 상업행위로 보고 적발이 되시면은 똑같이 벌금, 과태료를 무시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그 이외에 본인들께서 이제 구매하시는 물품들 중에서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이제 액체류나 아니면 살아있는 동물, 식물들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이것들은 아예 수입 단계에서 불가능하거나 항공사에서 액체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실을 수 없도록 규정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아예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시니 이런 경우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만 아시게 되면은 해외 직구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다 아시게 되는 거니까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는 제품들을 직접 구매를 하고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희망하시는 해외 구매 물품이 있으시다면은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댓글에 제가 추첨을 하여 제품을 직접 구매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 데까지 과정을 한 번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알차고 조금 더 세밀한 내용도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